요한복음 13장 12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신 사건은 참 인상적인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주님이라 그러고, 지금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라 그러고 선생님이라 그러고, 주님 혹은 선생님, 선생이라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한국말에서의 선생님은 누구를 가르치는 사람도 선생님이지만 또 길 가는데 그냥 요즘은 이제 약간 인플레가 돼가지고 다 사장님이라고 부릅니다. 너도 나도 다 사장님인데 그 전에는 그냥 길 가는 사람 아저씨 하고 안 부르고 선생님 이런 식으로 이제 불렀죠. 그런 의미가 아니라 지금 이 성경에 나오는 선생님 이러면 교사 혹은 박사 혹은 주인이라는 뜻도 가진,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선생님보다는 진짜 나의 스승 같은 그런 의미의 선생입니다. 의미가, 뉘앙스가. 그 다음에 주 이러면 주님이다. 주 이러면 그 사전적인 의미는 통치자인데 그냥 통치자가 아니라 그 어떤 분야에서 권위에 있어서 최고의 권위자 혹은 또 주인, 선생님 이런 뜻도 있습니다만은 하여튼 내가 섬길 수 있는 가장 높은 분이라는 의미로 쓰이는 단어가 바로 여기서 주라는 단어로 쓰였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선생님 이러면 진짜 우리말로 치면 스승님 혹은 주님, 최고의 권위자 이렇게 부를 것 같으면 사실 발을 씻긴다는 것은 있을 수도 없는 일입니다. 베드로가 보인 반응, 어떻게 주님이 제 발을 씻습니까? 그런 반응을 보이는 게 당연할 정도로 발을 씻는다는 것은 있을 수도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지요. 그리고 옷을 입으시고 아마 이제 종들의 형상으로 이렇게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모양입니다. 그 우리가 얘기하는 겉옷, 유대인들의 겉옷이라 그러면 그게 자기의 신분과 지위와 믿음을 상징하는 그 두르는 옷, 그것인데 그것을 벗어놓고, 그러니까 나의 신분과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섬기는 모양새를 보여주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들이 주라 그러지 너희들의 선생이라 그러지, 그래서 내가 너희들의 주, 너희들의 선생으로서 너희들의 발을 씻겼다. 그럼 너희들 뭐 해야 되니? 너희들도 서로 발 씻기는, 그렇게 섬겨야 되는, 그렇게 낮은 겸손한 자세로 섬기는 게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치는 행동이다. 이걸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라고 부르고 나를 스승님이라고 부르려면 내가 했던 행동을 따라해라. 그런데 또 하나의 의미가 뭐냐면 너희들이 어디 가서 하는 행동으로 너희들의 스승이 나인 줄 나타내어라. 그럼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느냐? 발을 씻기라 이거죠. 그래서 열매로서 나의 주인, 나의 스승이 누군지 드러내라, 이런 말씀입니다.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14절 너희도 발을 서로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그게 나를 주님이라고 부른다면 내가 행한 것을 따라하고, 너희들이 어디 가서 하는 행위의 열매로서 너희들의 주인, 너희들의 스승이 누구인지 나타내라. 15절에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노라. 본을 보였노라. 본이라는 거는 붕어빵 있잖아요. 붕어빵에 이 풀을 부어가지고 구우면 붕어빵이 다 똑같이 탁탁탁 나오죠. 그것처럼 예수님이 본을 보였으면 그 본대로 행한다면 붕어빵처럼 딱딱딱딱 똑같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게까지는 안 되더라도 본을 따라 살려고 애는 써야 되죠. 주님은 지금 예루살렘 입성할 때 온 많은 사람들이 종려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막 주목받는 이 시대의 무슨 방탄소년단을 능가하는 그런 모양새로 예루살렘에 들어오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막 환호할 때 으쓱해가지고 아, 내가 이런 사람이야, 전혀 그런 거 신경을 안 쓰신 거죠. 아주 당연하게 저 사람들이 저렇게 당신을 높이는 게 맞습니까? 저 사람들이 소리 안 지르면 돌들이 소리 지를 거야. 왜냐하면 마땅히 받아야 될 영광이기 때문에. 근데 영광이라는 것이 과연 사람들이 환호하고 높이는 것만이 영광이냐? 아니요. 그게 아니고 그때에는 영광이 그런 의미로 쓰였지만 예수님께서 누누이 강조하실 때에 인자가 영광을 받으리니 영광을 받으리니 영광을 받으면 이렇게 사용하실 때는 그 영광의 의미는 십자가라는 의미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렇게 볼 때에 영광은 사람들이 환호하고 주목하고 높이고 이런 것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영광이라는 것은 아버지의 뜻을 그대로 이루는 것이 바로 영광입니다. 물론 이제 뭐 시상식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럴 수 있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영광의 자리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자리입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보라, 나귀를 타셨다라는 말씀을 이루니까 영광을 받으신 거고, 거기서 소리를 백성들이 지르지 않을 때는 돌들이라도 소리를 지를 수 있도록, 왜냐하면 돌들이라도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 맞기 때문에. 그리고 궁극적인 영광의 자리는 로마를 뒤집어 엎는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서 가장 비참하게 죽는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었고, 그게 영광입니다. 가장 초라한 모습이지만 그게 영광의 길인 것이죠. 성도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의 삶이 어찌 보면 막 진짜 세상에 가장 톱을 달리고 뭐 팔았다 하면 판매왕을 하고 공부를 했다 하면 수석 합격을 하고, 이것이 영광의 자리냐? 그것과 영광이 연관될 수는 있지만 그게 영광의 궁극적인 목적은 아니다 이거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버지의 뜻을 순종하는 그것이 영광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비참한 자리, 때로는 낮은 자리, 때로는 진짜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자리, 아골 골짝 빈들 그런 곳이라 할지라도 내 삶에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진짜 우리가 가는 영광의 길이다 이거죠. 17절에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단지 그냥 세상에서 배척당하고 미움당하고 그냥 낮은 자리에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우리의 복이고 우리의 영광인 줄 알고 이 열매를 맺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줄을 나타내면 그게 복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19절에 보면 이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말하는 것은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미리 말하는 것은 바로 가룟 유다의 배신이죠. 그것을 미리 말씀해 주시고 또 십자가에 달릴 것을 미리 말씀하시고, 이것은 예수님께서 진짜 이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 신주를 믿게 만드는 그 예수님께서 믿게 만들려고 이 말씀들을 미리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 내 그렇게 될 줄 알았다. 이 얘기 참 잘합니다. 그래 될 줄 알았다. 그래 될 줄 알았으면 미리 얘기하고 미리 그 일을 막든가 아니면 미리 어떤 조치를 하든가 해야 되는데 사건이 벌어지고 나서 내 그래 될 줄 알았다.
특히나 어떤 선거 할 때 그 사람 될 줄 알았다 이런 사람들 참 많습니다. 또 미리 얘기를 하지. 근데 미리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자신 있게 미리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언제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얘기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로또 번호를 다 맞췄겠죠. 그러나 미리 확신을 가지고 얘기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 미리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거야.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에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배반할 거야. 그걸 명확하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 일들이 모두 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지고 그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영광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절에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것은 나를 영접하는 자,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자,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뒤를 따르는 제자들, 이 세 영역이 한 일직선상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 뜻을 다 행함으로써 아버지께서 아버지를 대하는 것과 똑같은 상태가 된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뜻을 순종하고 아까 얘기한 행한 것을 그대로 우리가 따라갈 때에 예수님과 똑같은 의미를 가지는 세상의 어떤 빛과 소금이 되는 모양새가 됩니다. 그렇게 될 때에 우리가 예수님을 주 또는 스승님이라고 모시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고 열매를 맺을 때에 그 의미는 이제 예수님과 같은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내신 자를 영접하게 되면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과 같은 하늘에서는 똑같은 의미로 그렇게 기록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예수님과 내가 보낸 자, 즉 예수님을 주 또는 선생이라고 부르면서 그 삶을 따라가는 자가 한 맥락 속에 있죠. 그래서 초대교회에서는 사도들을 혹은 순회 전도자들을 자기 집으로 영접하고 그렇게 환대하고 마치 예수님을 섬기듯이 서로 섬기고, 그럼으로써 초대교회 공동체는 더 굳건히 이루어져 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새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는 가장 낮은 섬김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지요. 이 세상에 살면서 대우받고 싶은 게 사람의 당연한 심리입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께서 발을 씻기시는 이 모습을 항상 기억하면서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라는 말씀을 기억하고 섬김의 예수님의 도를 우리도 실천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와 선생이 되어서 발을 씻기는 겸손의 섬김을 보여주신 것처럼 저희들이 오늘날을 살아갈 때도 예수님과 같은 섬김으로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